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DOGE가 IRS 데이터에 접근? 미국 납세자의 개인정보가 위험하다. 그리고 트럼프의 25% 자동차 관세, 자동차 주식에 미치는 영향에 관한 것입니다. 우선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의 기사를 바탕으로 중요한 이슈를 다뤄보겠습니다. 바로 일론 머스크의 DOGE 팀이 미국 국세청의 민감한 데이터에 접근하려 한다는 내용인데요. 여기에 납세자의 개인정보가 포함되어 있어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그리고 이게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DOGE가 IRS 데이터에 접근하려는 이유는 최근 트럼프 행정부의 정부 효율성 강화 정책의 일환으로 DOGE 팀이 IRS의 데이터베이스에 접근할 수 있도록 추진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정부 예산 낭비와 세금 사기를 방지하기 위해서라는 게 공식적인 이유인데요. 하지만 이 데이터에는 일반 납세자들의 은행 계좌 정보, 사회보장번호, 세금 신고 내역, 그리고 IRS 감사 여부 같은 민감한 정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 시스템은 통합 데이터 검색 시스템이라고 불리며 과거 IRS 납세자, 권익, 옹호자로 활동했던 니나 올슨은 이를 세금 관련 데이터의 보고라고 표현할 정도로 방대한 정보를 담고 있다고 합니다. 둘째, 납세자들의 걱정 개인정보 유출 가능성. DOGE의 IRS 데이터 접근에 대해 가장 큰 우려는 바로 개인정보 보호 문제입니다. 올슨과 납세자, 권익센터를 포함한 일부 단체들은 재무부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는데요. 이들은 DOGE가 IRS 데이터를 열람하는 것이 개인정보 보호법을 위반할 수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만약 DOGE가 IRS 데이터를 볼 수 있다면 머스크가 자신의 사업 경쟁자들의 세금 기록을 확인할 수 있는 것 아니냐는 의혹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테슬라나 스페이스X 같은 기업을 운영하는 머스크가 경쟁업체의 세금 문제나 재정 상태를 파악할 수 있다면 불공정한 경쟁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이에 대해 올슨은 이 문제는 단순히 억만장자들의 이야기가 아니다. 모든 납세자가 우려해야 하는 문제라며 강한 경고를 보냈습니다. 셋째, IRS 데이터에 원래 누가 접근할 수 있나? 그렇다면 원래 IRS의 이런 민감한 데이터는 누구나 접근할 수 있는 걸까요? 사실 IRS 데이터는 원칙적으로 외부에 공개되지 않지만 일부 정부기관과 연구기관, 국세청 내 일부 관계자들이 제한적으로 접근할 수 있습니다. 전직 IRS 국장인 찰스 레티그는 이미 500명 이상의 외부 계약업체 및 연구원들이 IRS 데이터에 접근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따라서 DOGE 팀이 접근하는 것이 특별히 위험한 일은 아닐 수도 있다는 의견도 있지만 여전히 우려의 목소리는 큽니다. 넷째, 세금 감사를 위해선 필요하다. 한편 DOGE 팀이 IRS 데이터를 보려는 목적이 세금 낭비를 줄이고 부정수급을 방지하기 위한 것이라면 어느 정도 필요성이 있는 것 아니냐는 의견도 있습니다. 실제로 2023년 IRS는 220억 달러 약 29조 원에 달하는 세금 환급을 잘못 지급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돈은 원래 지급되지 말았어야 하거나 잘못된 금액이 지급된 사례였죠. 이에 대해 데이비드 코터 전 IRS 국장은 적절한 제한과 감시가 있다면 IRS 데이터를 활용해 세금 낭비를 막을 수도 있다는 입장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DOGE가 어떤 방식으로 데이터를 활용할 것인지가 명확하지 않다는 점입니다.
다섯째, 머스크에게 이 정보가 유리하게 작용할 수도? 소송을 제기한 측은 DOGE가 이 데이터를 활용해 머스크의 사업에 유리한 정보를 얻을 수도 있다는 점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특히 DOGE가 특정 기업의 세금 문제를 볼 수 있다면 머스크가 경쟁업체보다 유리한 입장을 차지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죠. 이에 대해 전 IRS 국장인 레티그는 세금 신고 내역은 기업의 운영 전략까지 보여주지는 않지만 일부 정보는 경쟁업체에게 도움이 될 수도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여섯째, DOGE의 IRS 데이터 접근 가능할까? 현재 재무부는 DOGE의 데이터 접근과 관련해 내부 논의를 진행 중이며 법원에서는 해당 요청을 차단하기 위한 소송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워싱턴 DC 연방법원에서는 DOGE가 교육부, 노동부, 에너지부 등의 정부 데이터를 검토하는 것을 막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는 DOGE가 앞으로 IRS 데이터에도 접근할 가능성을 높이는 요소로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일곱째, 개인정보 보호와 세금 감시 어디까지 허용해야 할까? DOGE의 IRS 데이터 접근 요청은 현재 뜨거운 논쟁거리입니다. 정부 예산 낭비를 막기 위해 필요한 조치다 와 납세자의 개인정보 보호가 더 중요하다. 적절한 감시와 제한이 있다면 괜찮다 와 머스크에게 유리한 정보가 될 가능성이 있다. 다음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 보도를 바탕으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예고한 25% 자동차 관세가 자동차 산업과 주식시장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해보겠습니다. 특히 포드, GM, 테슬라, 현대기아, 도요타, 폭스바겐 등 글로벌 자동차 기업들이 어떤 타격을 받을지 살펴보겠습니다. 과연 이 정책이 현실화될 가능성이 있을까요? 그리고 투자자들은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첫째, 트럼프의 자동차 관세 무슨 내용인가? 트럼프 전 대통령은 자동차 수입품에 대해 최대 25%의 관세를 부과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과거에도 그는 캐나다와 멕시코산 자동차에 25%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언급한 적이 있었죠. 하지만 이번에는 독일과 한국 자동차 제조업체까지 포함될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글로벌 자동차 업계에 긴장감이 돌고 있습니다. 어떤 기업이 가장 큰 타격을 받을까? 폭스바겐 미국에서 판매하는 차량의 80%를 수입, 현대기아 각각 65%를 해외에서 수입, 메르세데스 BMW 각각 63%, 52% 수입, 도요타 혼다 각각 51%, 35% 수입. 이처럼 미국의 공장이 없거나 미국 내 생산 비중이 적은 자동차 기업들이 가장 큰 피해를 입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둘째, 포드와 GM은 왜 더 크게 하락했을까? GM과 스텔란티스 미국 내 판매 차량 중 45%를 수입, 포드 수입 비중이 20%로 상대적으로 낮음. 흥미로운 점은 포드는 미국 내 생산 비중이 높은데도 주가가 12%나 하락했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관세 문제뿐만 아니라 최근 실적 부진과 투자자들의 우려 때문입니다. 특히 포드와 GM은 미국 시장에서 많은 수익을 내기 때문에 관세 충격이 상대적으로 더 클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테슬라는 캘리포니아와 텍사스에서 차량을 생산하기 때문에 사실상 관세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그 결과 테슬라 주가는 11월 5일 미국 대선 이후 무려 41% 상승했습니다. 셋째, 자동차 주식 최근 흐름은?
GM 주가 선거 이후 약 10% 하락, 포드 주가 선거 이후 약 12% 하락, 테슬라 주가 선거 이후 41% 상승, 폭스바겐 BMW 메르세데스 주가 선거 이후 평균 14% 상승, 도요타 ADR 미국 상장 주식 5% 상승, 현대기아 혼다 주가 평균 5% 하락. 관세 영향을 가장 크게 받을 것으로 예상되는 폭스바겐, BMW, 메르세데스 주가는 오히려 상승한 반면 포드와 GM 주가는 하락했습니다. 이것만 봐도 투자자들은 관세 외에도 여러 요인을 고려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넷째, 자동차 가격 상승, 소비자 부담 증가. 자동차 가격이 얼마나 오를까? 트럼프 관세로 인해 자동차 가격이 4에서 10% 상승할 가능성이 있음. 포드 CEO 짐 팔리도 관세로 인해 자동차 산업에서 수십억 달러의 이익이 사라질 것이라고 경고. 이처럼 자동차 가격이 오르면 소비자 부담도 증가하고 결국 자동차 판매 감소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결과적으로 자동차 기업들의 수익성이 악화될 수도 있는 것이죠. 다섯째, 테슬라는 왜 주가가 올랐을까? 테슬라는 트럼프의 자동차 관세 정책에서 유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미국에서 생산하는 차량만 판매하므로 관세 영향을 받지 않음. 트럼프가 당선될 경우 자율주행 관련 규제가 완화될 가능성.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의 관계가 비교적 우호적. 특히 트럼프가 전기차 세액공제를 폐지할 수도 있다는 우려에도 불구하고 투자자들은 자율주행차 관련 규제 완화가 테슬라에 더 큰 호재가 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2025년 로보택시 서비스를 출시할 계획이기 때문에 규제 완화가 이루어지면 큰 수혜를 볼 수 있습니다. 여섯째, 투자자들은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 관세 영향을 직접 받는 기업과 덜 받는 기업을 구분할 필요. 테슬라 가장 유리한 위치? 미국 내 생산 비중이 높은 포드 GM 단기적으로 어려움이 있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회복 가능성. 수입 비중이 높은 폭스바겐 현대기아 도요타 BMW 단기적 리스크 있음. 결국 투자자들은 단기적인 관세 이슈보다 장기적인 시장 흐름과 기업의 대응 전략을 더 중요하게 고려해야 합니다. 일곱째, 자동차 업계 관세 폭풍을 맞이할 것인가? 트럼프의 25% 자동차 관세 계획은 글로벌 자동차 기업들에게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음. GM과 포드는 미국 내 수익 비중이 높아 더 큰 충격을 받을 가능성이 있음. 테슬라는 관세 영향을 받지 않고 오히려 자율주행 규제 완화로 수혜를 볼 가능성이 있음. 투자자들은 단순한 관세 리스크뿐만 아니라 기업의 장기적인 성장 전략을 고려해야 함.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